안녕하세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마이네임에 대한 전문가 리뷰를 가지고 돌아온 OTT 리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이 강렬한 느와르 액션 드라마에 대해 아주 자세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단순히 스토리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제가 직접 시청하며 느낀 점들과 함께 왜 이 드라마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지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복수극을 넘어 인간의 깊은 내면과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이 가져오는 파괴적인 결과들을 매우 솔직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이네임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먼저 마이네임은 2021년 10월 15일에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총 8부작으로 구성된 밀도 높은 액션 스릴러 드라마입니다. 인간 수업으로 탁월한 연출력을 인정받은 김진민 감독과 개와 늑대의 시간 등으로 흡입력 있는 스토리를 선보인 김바다 작가가 의기투합하여 탄생시킨 작품이죠. 공개 직후부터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넷플릭스 글로벌 순위 상위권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제목처럼 나의 이름, 즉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이 이 드라마의 핵심을 관통합니다. 주인공 윤지우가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거대한 비극 앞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복수를 위해 나서는 이야기는 시작부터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과연 한 인간이 복수를 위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마이네임의 줄거리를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드라마는 평범한 고등학생이었던 윤지우가 문 앞에서 아버지의 죽음을 목격하는 충격적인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경찰의 도움을 받지 못하자 지우는 직접 아버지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파헤치고 복수하기 위해 국내 최대 마약 조직인 동천파의 보스 최무진을 찾아갑니다. 최무진은 지우의 아버지와 오랜 인연이 있었음을 밝히며 지우에게 복수의 기회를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지우는 최무진의 지시대로 자신의 이름을 오예진으로 바꾸고 경찰 조직에 잠입하여 마약 수사대에 촉망받는 형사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지우는 이중 스파이로서의 위험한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경찰의 눈을 피해 동천파의 정보를 넘기고 동시에 경찰로서 동천파를 소탕하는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는 거죠. 저는 여기서 이 드라마의 가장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복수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정의와 악 사이의 모호한 경계에서 고뇌하는 주인공의 심리가 굉장히 섬세하게 그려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우가 마약수사대 형사 전필도와 파트너가 되면서 그들 사이에 피어나는 복합적인 감정선은 드라마의 긴장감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과연 지우는 아버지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밝히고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복수의 끝에서 그녀를 기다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음으로 마이네임의 매력적인 등장인물들을 소개해 드릴 시간입니다. 이 드라마는 각 인물들의 개성이 뚜렷하고 배우들의 열연이 더해져 더욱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첫 번째 인물은 단연 주인공 윤지우 오혜진입니다. 배우 한소희 씨가 연기했는데요. 저는 이 역할을 통해 한소희 씨의 연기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기존의 청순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완벽히 벗어던지고 날것 그대로의 거친 액션과 복수심에 불타는 눈빛 연기를 선보입니다. 복수를 위해 이름도 미래도 심지어는 자신의 인간성까지 버리는 지우의 처절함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연기였죠. 특히 제가 인상 깊었던 것은 그녀의 액션 연기였습니다. 수개월간 훈련을 거쳐 직접 소화한 액션 장면들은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피 튀기는 격투와 칼부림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눈빛은 그 자체로 지우의 복수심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두 번째 핵심 인물은 동천파의 보스 최무진입니다. 배우 박희순 씨가 이 역할을 맡았는데 정말 박희순이 박희순 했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연기였습니다. 냉혹한 카리스마 뒤에 숨겨진 복잡한 감정들을 절제된 연기로 완벽하게 표현해냈죠. 지우의 복수를 돕는 듯하면서도 어딘가 속내를 알 수 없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끊임없이 의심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저 역시 드라마를 보는 내내 최무진의 진심이 무엇일지 추측하며 긴장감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지우 아버지와의 과거 인연, 그리고 지우를 이용하는 듯한 그의 태도는 이 드라마의 예측 불가능성을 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는 마약수사대 형사 전필도입니다. 배우 안보현 씨가 연기한 필도는 원칙을 중요시하는 올곧은 인물입니다. 처음에는 지우를 의심하고 경계하지만 함께 수사를 진행하며 점차 그녀에게 인간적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필도가 지우에게 느끼는 미묘한 감정 변화를 보면서 과연 복수의 길을 걷는 지우에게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액션 연기도 출중해서 한소희 씨와의 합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인창지방경찰청 마약수사대 팀장 차기호입니다. 배우 김상호 씨가 맡았는데 동천파를 뿌리 뽑으려는 강력한 의지와 집념을 가진 베테랑 형사입니다. 그는 지우의 정체를 알지 못한 채 그녀를 신뢰하고 팀원으로서 믿음을 줍니다. 차기호 팀장의 존재는 지우의 이중생활에 대한 압박감을 더욱 고조시키며 드라마의 긴장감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최무진의 오른팔 정태주입니다. 배우 이학주 씨가 연기했는데 묵묵히 최무진의 곁을 지키는 충성스러운 인물입니다. 그의 절제된 카리스마와 최무진을 향한 절대적인 충성심은 동천파 조직의 견고함을 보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천파에서 쫓겨난 후 복수를 꿈꾸는 도강재 배우 장유라, 지우의 아버지이자 동천파에 잠입했던 경찰 윤동훈, 송준수 배우 윤경호도 빼놓을 수 없는 인물들입니다. 각자의 욕망과 사연을 가진 이 인물들이 얽히고 설키며 마이네임은 더욱 입체적인 스토리를 완성합니다. 이어서 이 드라마가 남긴 깊은 여운을 주는 명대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드라마를 보면서 특히 마음에 와닿았던 대사들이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5가지를 뽑아봤습니다.
멈추기에는 이미 늦었습니다.
이 대사는 윤지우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복수의 길에 들어섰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녀의 모든 삶이 오직 복수에 집중되어 있음을 압축적으로 드러내며 시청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제가 느끼기에 이 대사는 단순한 문장을 넘어 지우의 처절한 운명을 상징하는 듯했습니다. 2점. 아빠 죽인 새끼 잡겠다고 미래도 이름도 다 버렸어.
그 새끼 못 죽이면 내 인생에 의미 같은 거 없어.
이 대사는 지우의 복수심이 얼마나 뿌리 깊고 절대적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녀가 포기한 것들의 크기, 그리고 복수가 그녀 삶의 전부가 되었음을 명확히 합니다. 저는 이 대사를 들으며 지우의 비장함과 결연함에 깊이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복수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이유였던 것이죠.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복수를 하겠냐고 물었지. 그땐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 이젠 알아. 복수의 대가는 괴물이 되는 거야. 당신 같은 괴물이.
이 대사는 지우가 복수의 과정에서 겪는 내면의 변화와 고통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복수가 결국 자신을 괴물로 만들고 있음을 깨닫는 순간 지우의 비극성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저 역시 이 대사에서 복수의 씁쓸한 이면과 인간성의 상실이라는 주제를 다시 한번 곱씹게 되었습니다.
내가 망설여서 소중했던 사람이 또 한 명 죽었어. 내 아픔을 알아주고 내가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사람이 기꺼이 될게. 괴물.
이 대사는 지우가 또 다른 소중한 사람을 잃은 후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복수를 완성하겠다는 결의를 다지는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슬픔과 분노가 뒤섞여 기꺼이 괴물이 되겠다고 선언하는 지우의 모습은 그녀의 처절함을 극대화합니다. 이 대사는 지우의 캐릭터가 단순히 복수만을 좇는 존재가 아니라 상실과 고통 속에서 변화하고 성장 혹은 타락하는 입체적인 인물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다들 자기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둘 중 하나야. 포식자 아니면 먹이.
이 대사는 최무진이 지우에게 던지는 현실에 대한 냉철한 시각이자 이 드라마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의식을 담고 있습니다. 생존을 위한 투쟁, 그리고 약육강식의 세계관을 단적으로 드러내며 등장인물들의 관계를 설명하는 핵심 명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이네임에 대한 전문가 리뷰와 저의 개인적인 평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체적으로 마이네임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한소희 배우의 파격적인 연기, 변신과 뛰어난 액션 소화력은 극찬을 받으며 드라마의 흥행을 견인했습니다. 기존의 여리여리한 이미지를 완전히 깨부수고 거칠고 파워풀한 액션 히어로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한 것이죠. 저는 그녀의 액션 연기가 정말 인상 깊었고 단순히 몸만 쓰는 것이 아니라 감정선까지 담아내는 연기력에 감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네임의 기타 주목할 만한 특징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라마의 OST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강렬하고 긴장감 넘치는 음악들은 매 장면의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시청자의 감정이입을 돕습니다. 특히 인물들의 심리 변화나 액션 장면에서 적절하게 사용된 음악은 드라마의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에게도 이러한 음악적 요소들이 큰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이 드라마는 단순히 복수극을 넘어 가족의 의미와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윤지우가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가족처럼 지내던 동천파를 배신하고 또 다른 가족이나 다름없는 마약수사대 팀원들과 얽히면서 겪는 심리적 갈등은 시청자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복수를 향한 처절한 여정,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인간적인 갈등을 다룬 마이네임은 제가 보기에 매우 잘 만들어진 장르물이었습니다. 화려한 액션과 흡입력 있는 스토리를 선호하는 시청자, 특히 강렬한 누아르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마이네임은 분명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마이네임 OTT 리뷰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